아주 뜨끈뜨끈하게 끓인 시래기 된장국에 밥 한 그릇 뚝딱 해치웁니다. 가정용으로 구입하시는 무청시래기 일 킬로그램 정도만 가지면 여러 번 무청시래기 된장국, 감자탕, 시래기찜 여러가지 시래기 요리를 해서 드실 수 있습니다. 강원도 홍천에서 생산되는 무청시래기는 시퍼런 것을 특품이라고 말합니다. 무청시래기는 먼저 물을 큰 솥에 넣고 펄펄 끓입니다. 그 끓는 물에 약 사십 분에서 한 시간가량 푹 삶아줍니다. 잘 삶아진 무청시래기는 자연 냉각을 해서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궈 씻어서 주먹만한 크기로 한 덩이씩 만들어 비닐봉지에 넣어서 냉동실에 보관을 하셨다가 필요할 때 꺼내서 자연 해동을 한 후에 시래기 요리를 해서 드시면 됩니다. 오늘은 건강에 좋은 우리 식재료 무청시래기, 홍천시래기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보았습니다.